아, 여기가 여기가 어디냐고!
두 개.
응? 무슨 소리냐고! 응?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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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야, 야고요?
두 개.
예? 두, 두 개? 아니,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?
두 개.
아니, 뭐가 두 개냐고요?
두 개.
아니, 뭐, 뭐냐고? 아니, 뭐 이런 이상한 꿈을 꾸냐고! 두 개? 두 개? 두, 두 개가 뭐냐고? 이거, 이거 뭐 그냥 개꿈인 것 같다고! 아, 뭐 이상한 꿈을 꿔갖고. 아, 배고파. 아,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겠다고. 어. 역시 배고플 땐, 아니, 라면이 최고라고! 일단은 라면을 뜯어서. 응? 이거 왜, 왜 스프가 두 개가 들어있냐고! 뭐, 라면 만드는 사람이, 하이, 오늘 기분이 좋은데, 아, 그냥 라면에다가 그냥 스프나 두 개 넣어버릴까? 뭐 이런 거냐고. 잠깐만.
두 개.
설마 이러려고 아까 그 꿈을 꾼 거냐고. 이 두 개. 아, 아, 우연이라고. 아, 그냥 일단 라면이나 빨리 끓여 먹자고.
야,
아, 왜 부르냐고.
저건 뭐 부르기만 해도 짜증이야. 야, 너 이거 입을래?
응? 갑자기? 아, 나야 완전 좋다고. 잠깐만. 이거 혹시, 아, 또 몰카 아니냐고.
뭐?
그 옷 안에 막 이상한 거 묻혀놓고 막 그렇게 해놓은 거 아니냐고.
아이, 그런 거 아니야.
근데 갑자기 그 옷을 왜, 왜 주냐고.
아니, 내가 얼마 전에 인터넷으로 옷을 좀 샀는데, 아, 실수로 똑같은 걸 두 개를 사갖고 하나로 입으라고.
아, 그럼 나 하나 달, 달라고.
자.
아싸. <laughs>
아, 왜 똑같은 걸 두 개를 시킨 거야. 아.
잠깐만. 또 두 개? 끼, 끼, 와, 완전 시원하다고. 에? 또 두 개라고. 아까 라면 스프도 두 개, 형이 산 티도 두 개. 이거 진짜 아침에 꾼 꿈 때문인 거냐고. 아, 진짜 신기한 것 같다고. 이 꿈에서 두 개, 두 개 하니까 이 진짜 계속 하루 종일 두 개가 나온다고. 이런 게 예지몽이냐고. 아, 이런 꿈을 꿀 거면 아니 그냥 뭐 쓸데없는 뭐 두 개를 말해주지 말고 그냥 로또 번호나 알려주면 얼마나 좋겠냐고. 아, 에이 몰라. 에이, 에이. 아니 뭐냐고. 아, 이것도 꿈인 거냐고. 안 아픈 거 보니까 아, 꿈이 맞는 것 같다고.
발, 발, 발,
응? 발? 아니, 바, 발이 뭐 어쨌다는 거냐고요.
발,
아니, 그 말만 하지 말고 좀 정확하게 얘기를 좀 해달라고요.
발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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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, 뭐냐고. 또 그 아저씨 꿈이냐고. 근데 잠깐만, 뭐라? 발. 발? 발이 뭐 어쨌다는 거냐고. 왜 확실하게 얘기를 안 해주냐고. 아, 아유, 목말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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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발! 아, 내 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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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아, 잠깐만. 발? 발.
발.
뭐냐고. 그 아저씨가 말했던 아, 발이 아, 이런 거냐고. 아, 아, 발. 아, 아, 발 아파. 아, 아, 아이, 발 다 젖었다고. 아, 잠깐. 또 발? 진짜 나 예지몽을 꾼 거냐고. 오늘 하루 종일 발을 조심해야 될 것 같다고.
아, 재미없다고. 아, 다른 데 틀어야겠다고. 리모컨이? 응? 형!
싫어.
아니, 무슨 말도 안 했는데 싫다고 하냐고.
아, 그냥 네가 말하는 건 다 싫어.
아이, 진짜. 아이, 그러지 말고. 아이, 저기 있는 리모컨 좀 달라고.
네가 가져가.
아, 리모컨 형 바로 옆에 있는데 저것 좀 달라고.
싫은데.
와, 진짜 얄밉다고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자,
아이, 진짜.
아우, 팔 뻗기가 너무 귀찮다. 아우.
아이, 그럼 그냥 던져 달라고.
야,
어? 아, 아, 내 발. 아! 아!
어, 야, 어, 미안.
아, 진짜. 아, 일부러 그랬냐고.
아니야.
잠깐만. 또 발? 이거 진짜. 형.
싫어.
아니, 그게 아니고. 형 혹시 예지몽 꿔본 적 있냐고.
예지몽?
어.
어, 나 예전에 꿈을 꿨는데 어떤 사람이 나오더니 숫자를 불러주는 거야.
숫자?
십, 십오, 십칠, 이십, 이십일, 삼십사 이렇게.
그거 혹시 로또 번호 아니냐고.
맞아, 로또 번호였어.
와, 대박. 그래서, 그래서 뭐 어떻게 됐냐고.
그 숫자들을 딱 얘기해 주더니 뒤에 한 마디를 더해줬어.
뭐라고?
그 숫자들 빼고 나머지 중에 나온다.
어? 아이, 아이, 그게 뭐냐고. 아, 완전 개꿈 아니냐고.
개꿈이지. 야, 이 세상에 예지몽이 어딨냐? 아유, 아유.
아니라고. 내가 꾼 꿈은 진짜 예지몽이 맞는 것 같다고. 하, 오늘도 그 아저씨가 나오려나? 하, 이것도 꿈속이라고. 어? 아저씨!
늦었다.
네?
늦었다.
아니, 뭐가 늦었냐고요?
늦었다.
저, 저, 아, 아저씨!
늦었다.
아저씨!
어, 또 그 아저씨가 나왔다고. 근데 늦었다? 아, 뭐가 늦은 거냐고. 아, 에? 아홉 시? 학교 완전 늦었다고! 아, 진짜. 오늘 학교 완전 늦었다고. 아니, 그 아저씨는 늦었다, 늦었다. 이런 시간에 깨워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. 아, 진짜. 에? 아니, 근데 그 아저씨는 왜 내 꿈에 자꾸 나타나서 미래를 알려주는 거냐고. 아, 모르겠다고. 에이. 이거 뭐 또 꿈속이라고. 아니, 그 아저씨 어딨냐고. 저 아저씨.
끝났다.
에?
끝났다.
끝나긴 뭐가 끝나냐고요.
끝났다.
저기요.
끝났다.
저 아저씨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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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끝, 끝났다? 끝? 도, 도, 도대체, 도대체 뭐, 뭐, 뭐가 끝난 거냐고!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깽골.